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예비 상간녀를 넘어서 이제 초기 상간녀가 됩니다. 초기. 이 초기 상간녀가 딱 되게 되면은 처음에는 상간녀가 처음일 때는 뭘 추구합니까? 처음일 때는 이 상간녀의 기본 개념은 상처를 가지고 있죠. 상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상처에 관련되는 부분을 치료해서 그 다음에 사랑을 하고 그리고 행복을 만들어가도록 이것이 작용되도록 치료의 작업을 하는데, 처음에는 초기 상간녀일 때는 그래도 아직은 상처가 아직은 남아있어요. 아직은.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요거를 치료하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위로가 필요하고, 그럼 물론 관심을 가져서 위로를 해서 이 위로가 관련되는 것을 이해와 함께 병합을 하게 되면 이게 치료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해와 위로가 한꺼번에 같이 일어나야 돼요. 이해 없는 위로가 되게 되면 치료가 안 된 채 상처가 덮여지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냥 위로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처럼 지금 죽으라고 위로받고 있잖아. 어디에? 동영상 보면서 위로받고 있고, 그거 제가 고민 많이 하는 거예요. 동영상 보면서 위로받잖아. 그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동영상을 공개한 이유는 그걸 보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서 상담을 하든 뭘 하든 하라는 의미에서, 치료를 하라는 의미에서 올려놨는데 다들 그거 보면서 위로를 받아요. 아, 이랬구나. 아, 이랬구나. 위로를 받아요. 이해가 안 되는 위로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고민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상처에 관련되는 부분이 작용할 때 초기 상간녀일 경우에는 이 치료의 개념이 들어가다 보니까 무엇이 필요합니까? 남자에게서. 남자에게서. 상대의 남자에게서 무엇을 하냐면 이 관심을 위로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데 이해는 안 돼요. 이해는 필요 없고 관심을 위로라고 표현하니까 마치 치료가 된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상처만 작용하면 그 남자가 보고 싶어지는 거예요. 사랑받으려고, 관심 받으려고. 이때는 이 상처가 작용을 하고 있어요. 이 초기 때는. 그래서 처음에 한두 번 상간녀일 때는 한두 번 상간녀입니다. 첫 번만이 아니라 한두 번 정도까지는 이게 움직입니다. 상처가 작용을 해서 치료를 하려고 드는, 그래서 관심을 받고 위로를 받습니다. 많이 아파합니다. 아파할 때마다 뭐라고 합니까? 괜찮아. 위로 한마디만 하면 또 바로 넘어갑니다. 또 며칠은 괜찮아요. 며칠 갑니까? 삼 일 지나면 또 아파하고 또 힘들어집니다. 상황이. 그러면 또 위로해주고 또 상황이 또 하면 그러면 반응을 해주거든요. 이 상처에 표현을 하면서 반응하거든요. 남자는 그게 진짜 재밌어요. 여자들이 징징 짜고 울고 막 이러잖아. 그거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왜? 내 거 아니잖아. 내가 준 상처 아니잖아. 넘이 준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 스트레스 안 받아요. 내가 준 걸 가지고 울잖아. 그러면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그건 자기 거거든. 그러나 내게 아닌 거에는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여자들이 상처를 표현하면 어떻게 합니까? 요걸 뭘로 인식한다 그랬어요, 남자들이. 이 반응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반응으로 인식하니까 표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너무 좋은 거야. 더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위로만 해주면 재밌거든. 그 재미에 빠져드는 게 관계 중독이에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런데 그걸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이 관심과 위로가 처음에 한두 번 정도는 작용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사랑이라고 해요. 근데 사랑은 언제 만들어집니까? 치료가 되어야 사랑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행복을 만들거든요. 근데 치료가, 이거는 치료가 안 돼요. 오히려 치료가 안 되도록 더 콘크리트처럼 더 단단하게 쌓여가는 것뿐이죠. 즉 상처 해리 현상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점점 점점 상처 해리 현상이, 즉 마치 자기가 사랑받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사랑 아니거든요. 표현해 준 거에 대한 반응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그냥 그래서 관심만 가져주는 것뿐이에요. 뭐만 해주면 돼요? 관심만 가져주면 그걸 끝이에요. 그 자체가 자기는 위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남자는, 여자는 관심에 중독되는 거고 남자는 이 반응에 중독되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사랑 개념이라는 게 아예 없는데 자기는 사랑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 대체적으로 보면은 아우 솔직히 저는 남편을 사랑했어요 라고 하는 상간녀들이 있어요. 그런 상간녀들의 공통적인 게 뭐냐면 이제 초기 상간녀예요. 경험이 별로 없어요. 상간녀 경험이. 그래서 사랑 운운하는 상간녀들은 공통점이 초기 상간녀의 개념에서 많이 나옵니다. 이제 한두 번, 처음 한두 번일 때 나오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아직도 그래도 상처에 관련된 것을 관심을 받아서 그걸 사랑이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초기 상간녀에 관련되는 부분은 자기도 모르게 상처를 위로받아, 즉 관심을 받는 걸 자기가 위로받는다고 착각을 해버려요. 그러면서 저 사람이 진짜 날 사랑해주고 내 남편도 내 주변에는 어느 누구도 내 상처 신경도 안 써주는데 저 사람은 나를 특별하게 관심을 가지면서 신경을 써주잖아. 그래서 폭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이 처음에 초기 상간녀들이 이렇게 빠져들어가요. 한 번, 두 번, 혹시나 한 번 했더니 박살났어. 버려지고 뭐 했더니 그 다음에 혹시나 해서 두 번까지는 갑니다. 근데 가봐도 역시나 아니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뭐라 합니까? 남자 똑같구나. 관심 필요 없어. 그러면 이때 뭐 이 한두 번이 무슨 현상을 일으키게 하냐면 바로 상처에 해리 현상을 만듭니다. 이제 아주 확, 확고부동하게 해리 현상을 만들어요. 상처 해리 현상. 이제 상처가 없어요. 그럼 이 사람 관심에서 위로받는 게 필요할까요? 안 할까요?
필요가 없어집니다. 즉 초기 상간녀의 한 번, 두 번의 과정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바로 상체 해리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이때까지, 이때만이라도 집으로 돌아가도 돼요. 이때까지는 아직은 상처가 해리현상이 안 나타났거든요. 상체 해리현상이 나타나게 됐을 때는 이제 돌아갈 곳이 없어져요. 왜? 상처라는 이 자체가 뭡니까? 이 사람의 기억이죠. 기억, 기억에 해리현상이 남았다는 얘기예요. 이 기억에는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남편이 있고, 남자도 있지만, 남편은 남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자녀에 관련되는 부분도 있고, 시부모 관련되는 거, 친정 관련되는 거, 기타 등등 관련되는 수많은 상처를 기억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해리현상이 왔다 그러면 이 사람 인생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 사람 인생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해리현상이 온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상체 해리현상을 만들어가는 게 바로 초기 상간녀일 때 상체 해리현상을 만듭니다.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어요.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그래, 예비 상간녀일 때 구해내면 돼. 일단은. 그런데 그거를 지나서 초기 상간녀일 때 한두 번의 외도, 즉 잘못한 게 나쁜 게 아니라 몰라서 이렇게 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거를 어떻게든 끌어다가 치료해서, 치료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다시 과거의 상처들을 다 기억을 해서 남편 또는 우리 자녀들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건강하게 진짜 사랑을 가지고 행복하게 회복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이 안 가려고 그래요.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가능하다면 한두 번일 때는 상체 해리 현상이 아직은 완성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러면 상체 해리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정 작업만 해주면 돼요. 예, 그게 요때는 치료가 그나마 그래도 원활합니다. 그래서 초기 상간녀일 때는 그 사람을 나쁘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해줘야 되냐면 회복시켜줄 수 있는, 우리가 주변에서 그걸 어떻게든 회복시켜줘야 돼요. 그래야 중증으로 들어가는 걸 예방하는 거예요. 이건 중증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중증 관계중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초기 상간녀일 때 한두 번은 상체 해리 현상이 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상처가 작용을 해요. 아직은 상처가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때 치료를 해야 돼요. 이때까지는 치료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초기 상간녀일 때는 아, 한두 번 정도는 그러나 상처가 작용을 해서 조그마한 관심이 자기가 마치 위로를 받아서 사랑한, 사랑을 받는 것처럼 착각하는 현상이 일어나요. 이 초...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초기 상간녀라 해서 또 상간녀 상간녀인데 다 같은 상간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비 상간녀도 이제 준비 스탠바이 상태에 있는 거고, 초기 상간녀는 지금 어쨌든 잘못 자기가 몰라서 행동을 하고 있는 거는 맞지만 회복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아직은.
그런 상태가 초기 상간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두 번 정도 상간녀 경험을 보통은 겪어요. 이렇게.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시고, 아, 상간녀라고 해서 치료가 불가능하구나, 뭐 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 가면 안 돼요. 인간은 어차피 누군가는 실수를 하고 몰라서 실수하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몰라서 실수 많이 하고 여러분들도 몰라서 실수 많이 하잖아. 알면서 실수하는 건 문제가 생겨요. 알면서 실수하는 건 실수가 아니에요. 범죄지. 근데 몰라서 하는 거는 아무리 범죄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과실이라는 걸 붙여요. 몰랐으니까. 진짜 몰랐거든요. 이렇게까지 될 거라는 건 몰랐거든요. 우발적이라 그래요. 그거를. 아직까지는 우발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발적으로 했을 때는 계획한 것과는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상간녀도 똑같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두고 상간녀라서 다 같은 상간녀가 아닙니다. 참고를 해두시면 돼요.